초딩 골프 자신있게 신나게 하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! 리듬에 맞춰 힘껏 휘두릅니다. 힘껏 헛스윙! 연습 스윙 아주 좋답니다. 집중하고
공이 어디로 갔냐?
피니쉬가 무너졌었다네요. 고개가 돌아갔대요.
어휴, 공을 끝까지 안 봤다.
무너진 피니쉬 자세가 나옵니다. 아, 진짜!
해봐. 됐어. 잘했다.
피니쉬가 좋았답니다. 이번에는 더 좋은 피니쉬가 나옵니다.
하나, 둘. 됐어. Nice shot.
좋은 템포와 자세가 맞나요?
Good shot. 됐다. 하나, 둘, 셋. 됐어.
완벽한 템포와 피니쉬.
하나, 둘. 됐어. 야, 잘한다. 잘, 다 갔다.
한번 보실까요?
Good shot. 다 갔잖아. 저 그린까지 갔잖아. 저 봐. 응? 응, 응. 하나, 둘, 셋. 자, 다 올라갔다. 하나 하고.
Good 스윙 폼.
됐어.
피니쉬 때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도 된답니다.
Good shot. 약간 이렇게 할아버지 있는 쪽으로 공을 더 놔봐. 그렇게 놓고 쳐봐.
잘 찍고 잘 휘두르는 자세가 나옵니다. 보세요.
Good shot! 오, nice shot. Good shot. Good shot.
그린으로 올라가는 중입니다.
이렇게 놓고
퍼팅은 힘 조절, 거리 조절이 중요하답니다.
아이고, 너무 세다, 너무 세, 너무 세, 너무 세.
때리지 말고 부드럽게 터치하라고 합니다.
아유.
부드럽게 밀기, 이제 알 것 같아요.
다시, 다시, 다시. 하나 넣어봐.
오늘 초딩골프 재미있으셨으면
우와.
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